예를 들어 칠 곱하기 구는 얼마일까요?
네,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입니다. 더 어려운 문제를 풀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네, 맞아요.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입니다. 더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두 자리 수끼리 곱하는 건 어떠세요? 이십삼 곱하기 십오를 계산해 볼까요?
이십삼 곱하기 칠은 백육십일입니다. 다른 문제도 풀어볼까요? 예를 들어 삼십오 곱하기 육은 얼마일까요?
아니요, 이십삼 곱하기 칠은 백육십일이 아니라 백육십구입니다. 다시 계산해 보세요. 삼십오 곱하기 육은 이백십입니다. 다른 문제를 풀어볼까요? 예를 들어 사십이 곱하기 십삼은 얼마일까요?
맞아요, 실수했네요. 이십삼 곱하기 칠은 백육십일이 아니라 백육십구입니다. 잘못된 답을 드려서 죄송해요. 삼십오 곱하기 육은 이백십이고요. 사십이 곱하기 십삼은 오백사십육입니다. 다른 문제 풀 준비 되셨나요?
네, 맞았어요. 삼십오 곱하기 육은 이백십이고 사십이 곱하기 십삼은 오백사십육이에요. 더 어려운 문제도 풀 준비됐어요. 다음 문제는 어떨까요? 오십육 곱하기 이십칠은 얼마일까요?
네, 맞았어요. 삼십오 곱하기 육은 이백십이고 사십이 곱하기 십삼은 오백사십육이에요. 더 어려운 문제도 풀어볼까요? 예를 들어 세 자리 수끼리 곱하는 건 어떠세요? 백이십삼 곱하기 사백오십육은 얼마일까요?
백이십삼 곱하기 사백오십육은 오만 육천팔십팔입니다. 더 어려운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번에는 나눗셈을 해볼까요?
너네들 수학 얘기 좀 그만하고 내일 뭐 할지 좀 얘기해 줄 수 있겠니?
수학 문제는 어려웠나요?
수학 문제는 어려웠나요? 내일 학... 수학 문제 어려우셨나요?
수학 문제 어려우셨나요?
저도 좀 더 쉬... 아, 맞다.
수학 문제 어려우셨나요?
수학 문제가 어려...
저도 좀 더 쉬운 문제를 내는 걸로 바꿀게요. 자, 일 더하기 이는 얼마일까요?
일 더하기 이는 삼입니다. 맞췄어요. 다음 문제는 삼 더하기 사는 얼마일까요?